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세속 권력의 거대한 유혹의 손길이 우리의 삶 전체를 휘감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삶의 현주소임을 체감합니다. 현실 가치와 타협해야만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위기감이 어떤 삶을 선택할 것인지에 대한 두려움과 공포심을 더욱 자극합니다. 이것이 또한 우리의 삶의 현주소임을 체감합니다. 양심의 소리에 귀 기울일 여유조차 없을 정도로 갖가지의 장밋빛 현실적인 유혹들이 숨겨를 겨를조차 없을 정도로 우리의 가슴속 깊이 파고듭니다. 이것 또한 우리의 삶의 현주소임을 체감합니다. 주님, 주님의 가르침을 따르고 실천하는 삶이 성실하게 살고 충실하게 살려고 하면 할수록 더욱 무거운 멍에로 우리의 어깨를 짓누릅니다. 그런가 하면 진실이 무엇이고 악이 어떤 것인지 분별조차 못하도록 우리를 혼란스럽게 하는 다양한 형태의 유혹들은 갈수록 우리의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그러기에 우리의 내면에 그리고 우리의 일상에 도사리고 있는 악의 실체를 올바로 알아차릴 수 있어야만 모든 유혹의 강력한 힘으로부터 우리의 삶을 지켜낼 수 있으리라 확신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한 유일한 길은 오직 진리 자체이신 주님을 온전하게 따르는 것이요, 주님의 말씀을 조건 없이 실천에 옮기는 것이기에 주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그렇게 살아가려는 의지와 실천하려는 노력뿐임을 고백하며 우리의 결심을 주님께 봉헌하고자 합니다. 우리의 봉헌이 입술만의 허울 좋은 위선적 행위가 아니라 삶을 바꾸어가려는 우리의 절박한 의지가 담긴 주님 사랑에 대한 진실한 응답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오니 저희의 기도가 현실이 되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